아 씨발 고소할 거야.
흔들흔들 할 수가 있잖아요.
오! 아, 자존심 상해. 아, 씨발.
저는 하나도 안 힘든데 이 사람은 너무 힘들어.
괜찮으세요?
친절한 윤준 씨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내, 내, 내 거는 안 하고 이걸 왜 하고 있는 거니?
주인공이 그 호빈이가 찐따인데 싸움을 잘한단 말이에요.
네.
이제 어느 정도냐면은 일반인은 그냥
어, 약간 각성한 느낌이라고 했어요.
예 그냥 그냥 후락 해버린단 말이에요. 이게 싸움독학이 약간 흔들렸다가 다시 재밌어지고 있어. 내, 내 생각이 그래. 내 개인적인 평가예요.
음. 아 얘가 이제 주짓대로예요.
어 얘가 주짓대로 주짓대로가 뭐예요?
남자 주짓수.
아 진짜? 얘랑 싸우게 되는데 얘를 어떻게 이길까라는 그 포인트인 거거든요. 근데 일반인 생각에서는 도저히 이길 수 없는 격투기라고 생각을 들거든요.
음.
그냥 딱 선입견이. 그러니까 복싱이나 뭐 이런 태권도나 이런 타격기보다 주짓수는 진짜 잡히면 죽는다는 생각이 있어가지고.
이게 일단 주짓수 하는 사람들이 누워서 싸울 수도 있고 눌러보고 싸울 수도 있, 있, 거든요 뭐 어제 거기에서 이제 기술이야 이제 submission 이렇게 탭 받거나 뭐 쫄라서 기절시키거나 이런 걸로 이제 하는데 보통 저는 이제 MMA 하는 입장에서 격투기 하는 입장에서는 주짓수 그런 말이 있거든요. 격투기 판에서는 블랙 벨트도 쳐맞으면 흰띠다 이런 말이 있어요.
어, 이거, 어, 존나, 존나 멋있는 말이네. 나 이거 써야겠다.
그러니까
블랙 벨트로 쳐맞으면 힘들다.
주짓수 판에서 날고 기던 애가 이제 MMA 도전하겠다고 왔는데 pounding 같은 거 좀 몇 대 맞으면 이제 아 바보가 돼버리는 막 옛날에 그랬었거든요.
아, 아.
그리고
일단 주짓대로를 싸울 때 그러면은 얘는 누워서 들어오라 그러는 거야? 호- 호빈이한테.
주짓수만의 태클이 있어요? 좀 뭔가 그 사람들만.
태클은 레슬링이랑 똑같이 해요.
아.
이렇게?
네. 근데 보통은 이제 주짓수 하는 사람들이 대체로 누워서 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자꾸 끌고 내려가지. 거기서 이제 기술을
음, 셀프, 셀프 같은 셀프 같은 이따 뭐 찍을 수 있으면 그거 찍어야겠다. 뭐 어려운 게 아니니까.
보통 뭐 여기서는 그래서 이렇게 한 명은 서 있고 한 명은 누워 있는 자세를 알리 이노키 자세라고 하거든요. 격투기에서.
이노키가 당한 거야?
이노키가 주짓수 하는 애여서 누워서 들어와 들어와 하고 알리는 너가 일어나 일어나 해서 그냥 그렇게 아무것도 안 하고 끝났었으면
아. 야, 그럼 그거 그럼 재밌겠다.
일어나라 그러고.
주, 주짓수가 이렇게 누워서 이렇게 들어오라 그러고, 호빈이 일어나라 그러고 계속 그거 한번 해도 재밌을 것 같지 않아?
뭐 그런 것도 있어요. 이렇게 뒤로 누우면서 다리 잡아서 그건 뭐라 그러지? 롤링 니바.
어,
그 뭐더라?
이마다리.
이마나리로 오, 어떻게 알아요?
아 이마다리를
오, 네.
구독자.
어.
네.
그러면은 일단 주짓수는 누워서 하고 얘는 호빈이는 얘는 기본적으로 이기려면은 그 거기로 끌고 들어가지면 안 되겠네.
땀이 있으면은 기술을 걸어도 쏙 빠져요.
아 미끄러워서
어.
아, 거의 안 돼요. 땀이 나면.
어.
그래서 뭐 저희는 옛날에 훈련할 때는 뭐 이렇게 그 더 오버해서 하려고 몸에 오일 바르고 훈련하고 그랬어요.
상대가 안 될 것 같아요.
아 이게 적응하려고?
그러면 기술이 거의 안 되거든요, 잘.
그러니까 목 해갖고 요렇게 해서 엎드려 있으면은 주짓수 주짓대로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타격이 없으면.
이거는 둘이 둘 다 누워 있는 상태로 가정을 해보아서.
이게 시합이면은 저걸 브레이크 한다고?
아 브레이크 그 감점 줘요. 위에 있는 사람한테 계속
근데 이건 상관이 없는 거잖아. 이거 저, 저 되게 좋은 거 같은데 저거? 저 상태면은 밑에 깔리는 아무것도 못한다는 소리 아니야?
초크 하려고 하는데
아 기초크 걸어버리는데 호빈이가 알몸이면은 기초크도 없어 버리고 이게 시합이면 전부 다 반칙인데 아, 그 반칙도 아니라 말이 안 되는 상황인데 시합이면은
저 박치기도
박치기도 이거 괜찮을 것 같고 한 대씩 때려도 될
뭐 그거 그것도 괜찮아.
어.
것 같기도 하고
뭐 이래놓고 아까 말씀대로 아까 팔꿈치 얘기하셨잖아요.
갈비뼈에다가
여기서 박치기도 하고 얘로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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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고
네. 아,
어 이거 괜찮은데 이거 이거 예전에 그거 뭐냐 킥복싱 일 때도 이거 썼잖아 빰빰빰빰 빰 잡고 치기 그러니까 쌈닭을 만나는 것도 좋은데 나는 좀 너무 아까운 거 이번에 뭔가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네, 네,
아닌가? 근데 지금 걸로는 나 많이 풀린 거 같거든. 그러니까 이 연출을 어떻게 살리느냐가 중요한 것 같은데 이미 그 one 패턴으로 가면 나 할 게 나왔잖아.
네, 네,
이거 이거 이상한 거 기괴한 것도 하나 배워가지고 또 이상하게 연습하고 어, 이미 지금 너무 잘 생각보다 되게 잘 나왔는데 싸움 그 엔딩 쪽을 오히려 연출도 멋있을 것 같아.
네. 음,
아니면 호빈이가 그냥 출연하면서 그냥 일상생활을 이러고 살면 다음에 바로 풀면 낚시밖에 안 되는데 얘가 그냥 계속 웃고 사는 거야.
음.
그러고 났다가 딱 마지막에 딱 이러고 싸웠는데 싸울 때 중간에 풀려도 사실은 풀려도 난 이거를 위한 그냥 그 마지막만 중요한 거 아니야. 그래도 괜찮을 것 같긴 하거든. 녹이든 아니든 그냥 다리 잡히면 죽는 거잖아요.
네네네 다 할 수 있죠. 네. 노기든 노기든. 보통 하체가 heel hook이나 knee bar 이 두 개는 걸렸다고 하면은 거의 약간 장애인 되는 거고 그나마 바로 싸울 수 있는 거는 뭐 toe
아,
홀
hold 발목 꺾기나 아니면 아킬레스건 홀드 해갖고 아 이건 아프게 하는 거니까 요거는 좀 걸려도 괜찮긴 하거든요.
음.
음 어쨌든 그래 좀 안 아픈 걸로 가자.
음, 안 아픈 걸로 가야지.
아 뭔가 애들 소리 지르는 거 좀 그
예.
저도 편하다고.
성태형이나 먹히는
아킬레스 홀드도 소리 지르지 않아?
소리 지르죠. 예.
그거 아프긴 엄청 아파요.
엄청 아파요.
막 그 선을 넘은 느낌 있잖아요.
앵클락이 토 홀드.
앵클 락이 이제 아킬레스건 홀드인데 그것도 뭐 세게 하면은 여기 아킬레스건이 끊어질 수도 있어요.
네.
그건 그것도 장애인이잖아.
그것도 장애인 되고 knee bar는 이렇게 무릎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접혀서 무릎이
아,
아 씨발.
부러지는 거고
어,
이거 다 내가 일단 해봐야 된다는 거잖아.
toe hold가 소리도 부러져 으드득 엄청 크게 소리도 나고 근데 치료 잘하면 그건 회복 잘 돼요.
톨 잘해야 돼. toe hold가 뭔데?
Toe hold가 이 발목이 요 요렇게 이렇게 꺾이는 거예요.
아 씨발. 아.
네, heel hook은 이 도복 주짓수 경기에서는 금지예요.
못된 사람
toe hold가 이런 상황이 나올 수도 있어요. 이렇게 같이 같이
우와 핸드폰 봐. 어. 아 양쪽 toe hold 가는 건가?
어, 예.
서로 서로.
아.
그러니까 이 toe hold로 서로에서 먼저 끊어지는 게 이기는 건데 보통 저런 상황이면은 시간이 얼마나 걸려?
이거는 좀 버틸 수 있어요. 그래서 약간 으 이러다가 으드득 이렇게 되는 거니까 한 번에 팍은 아니에요.
아, 어, 그럼 그럼 누가 이제 어 좋다. 그러면 해설자가 둘 중에 먼저 끊어진 새끼가 이기는 거라고, 아, 지는 거라고 약간 그러, 그렇게 하면서 누가 먼저 끊어질 거냐 하고 으드득 으악 하면서 누군지 안 보여주면 <laughs> 되지 않을까?
음. 어쨌든 보통 호빈이가 이렇게 등장을 하면 뭐 주짓수 하는 입장에서는 하체를 노려야겠다고 무조건 생각을 하니까 태클을 하든 아니면 뭐 셀프 가드를 가든 해서 그렇게 자연스럽게 연결될 것 같은데.
어 좋네.
예.
그냥 아예 이게 다 일석이조네. 일단은 기술이 너무 많으니까 일단 하체를 노리게 만들고 그런 다음에 하체로 이제 집중을 시킨 다음에 그 상황에서 toe hold를 유도를 시킬 수 있는 법이 또 없나?
음,
그리고 호빈이 당할 때도 똑같이 그걸로 당하면 되지 않나? 맨 처음 1초 컷 당할 때 그냥 그 타격 딱 했는데 그 돌아가고 똑같은 거 해서 그 정도만 연출되면은 설명이 될 것 같거든.
음, 음,
굳이 toe hold를 그렇게 설명을 안 해도.
음,
그 호빈이가 좀 킥으로 좀 싸우자 이러고 가서 킥으로 싸울 것처럼 일단 하자. 안 잡히거나 킥으로 하고 태클은 태클 들어오는 건 어떻게 피하지?
음. 보통 이게 격투기에서는 상, 이렇게 택, 상대가 태클할 것 같으면 knee kick하는 시늉이나 앞차기하는 시늉을 많이 해요. 그러면 상대가 무서워서 태클을 못 하고 하거든요.
이마나기 롤은 knee kick의 영향 안 받아요.
그거는 크게 안 받아요. 킥, 킥이나 knee kick 영향을 잘 안 받아요.
아 그러면은 이게 진짜 다 이거를 위한 빌드업이네. 일단 하체를 노리게 하고 그 다음에 계속 견제줘갖고 태클 못 들어오게 하고 그 얘가 이제 몇 번이나 이만하기로 했던 거 보여주고 그래서 이제 그 이거밖에 없네.
음.
얘는 이제 킥에 대해서도 그렇게 크게 없으니까 그걸 노린 거네.
음.
그리고 얘 과거 앞으로 이렇게 같이 쓰면 될 것 같은데 그, 그- 그러면서 세상 들어가서 그러면 여기 나왔던 거 그냥 나 옷만 좀 갈아입고 아예 밑에 수습해보고 수습해보고 우리도 좋은 게 촬영 그게 있으면은
음.
네.
그냥 콘텐츠 할 때나 할 때도 계속 편할 것 같긴 하고
그쵸. 그럴 수 있죠. 근데 다 위험할 거라서 괜찮아요.
그러니까 그 날 죽이진 않겠지.
네.
시작, 시작. 할 수가 있잖아요.
오! 자존심 상해. 아 씨발 고소할 거야.